SL43AMG고요. 26년식으로 바뀌었고 뭐 25년식 모델도 있긴 한데 25년식 재고는 그렇게 뭐 할인이 막 드라마틱하진 않습니다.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할인 없는 26년식보다도 좀 25년식으로 할인 조금이라도 받으셔갖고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. 박스터보다 오히려 좀 SL43이 나은 게 뭐 차가 빠른 게 전부가 아니거든요. 재미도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박스터는 너무 많이 타고 다니기 때문에 박스터보다 오히려 좀 더 볼륨감도 있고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요 SL43 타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좀 쥐어짜내는 건 있긴 한데 43 같은 경우 2000cc예요. A45랑 뭐 동일한 엔진이고 GT43은 3000cc인데 SL43 또 2000cc입니다. 보시면은 뭐 외장 컬러 추가됐고 이제 블랙 휠도 이제 추가 옵션이고요. 시트 컬러 이 베이지 시트도 추가 옵션이고요. 그래서 좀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연비도 좀 8.8km로 연비도 괜찮은 편이고요. 특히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스포티한 고성능 모델이지만은 조금 더 고급스러움이 강조가 된 것 같아요. SL63보다도 좀 SL43이 조금 더 가성비를 있게 타시기 좋은 모델입니다. 시트 뒤에도 이렇게 좀 아이소픽스라든가 짐 놔두는 정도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 soft top도 블루이기 때문에 좀 블루에 블루라서 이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이렇기 때문에 적재하시기도 괜찮고, 저희 차도 좀 출고 좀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SL43 AMG 모델. 차는 뭐 너무너무 이쁘니까요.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25년식 아니고 24년식이에요. 네, 26년식 모델이에요, 이거는.